자본가들의 경쟁과 자본의 집중. 자본이 집중되고 축적되는 과정에서는 자본가 간의 경쟁이 벌어진다. 더 큰 자본이 작은 자본을 쓰러뜨린다. 경쟁은 항상 소자본가의 몰락으로 끝나며 그들의 자본 중 일부는 사라지고 일부는 승자의 차지가 된다. 여러 자본가의 자본이 한 사람의 수중에 집중되면 강력한 자본이 형성된다. 이러한 자본의 집중은 자본가의 활동 규모를 확대함으로써 자신의 사명을 마친다. 생활필수품과 사치품. 생활필수품은 자본가와 노동자 모두가 소비하지만 사치품은 자본가 계급의 소비에 한정되며 노동자를 착취해 얻은 잉여가치의 지출로 교환이 이루어질 뿐이다. 그런데 공황이 발생하면 사치품의 소비가 줄어든다. 사치품 생산에 투하된 가변자본이 화폐자본으로 전환되지 않고 정체되는 것이다. 그래서 사치품을 생산하는 노동자는 해고되고 이로 말미암아 노동자들이 소비하던 생활필수품의 판매도 줄어든다. 경기가 나쁠 때는 고가 상품과 저가 상품의 소비 경향이 양극화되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경기가 나빠도 부자는 늘 그랬듯 고가의 상품을 살 수 있지만 가격이 평균이거나 저렴한 상품을 사던 중산층 계급은 더 값싼 상품을 찾게 됩니다. 이러한 경향이 다이소 같은 저렴한 균일가 매장의 등장 배경인지도 모릅니다. 결과적으로 중간 가격의 상품은 팔리지 않고 고가이거나 저가인 양극단의 상품만 팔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중산층 계급의 몰락을 의미합니다. 공황이 일어나면 부자도 소비를 줄입니다. 즉, 사치품의 판매가 감소하지요. 실제로 2008년 세계 금융위기가 발생하자 대형 저택과 요트 판매율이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물론 저택이나 요트는 극단적인 사례지만 값비싼 상품의 소비가 전반적으로 감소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때 사치품을 생산하던 자본가는 노동력에 드는 비용을 줄이려고 합니다. 임금을 삭감하거나 피고용자를 해고하는 거죠. 그로 인해 피고용자 계급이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들면 사회 전반의 소비도 줄어듭니다. 하나하나의 사건이 연쇄 반응을 일으켜 악순환이 이어지고 경제는 수렁에 빠집니다. 공황. 지불 능력이 있는 소비나 소비자의 부족 때문에 공황이 발생한다는 말은 그저 동어 반복에 지나지 않는다. 자본주의에서는 극빈층이나 도둑의 소비를 제외하면 모두 지불 능력이 있는 소비이기 때문이다. 상품이 팔리지 않는 것은 그저 상품에 대한 지불 능력이 있는 구매자를 찾을 수 없음을 의미할 뿐이다. 만약 누군가가 노동자 계급이 생산에 걸맞지 않은 보수를 받고 있으므로 더 많은 임금을 주면 문제가 해결된다 라는 식의 그럴싸한 말을 한다면 이렇게 지적해야 한다. 공황은 오히려 임금이 오르고 노동자 계급이 생산물의 많은 부분을 임금으로 받는 그때 닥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이다. 건전하고 단순한 상식을 지지하는 이들의 관점에서 그런 시기는 반대로 공황이 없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될 것이다.
자본주의적 생산은 선이나 악의와는 무관한 모종의 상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상태가 노동자 계급의 번영을 일시적으로만 허용하는데 그 허용이 공황의 전조인 듯 보인다. 사실 현대 주류 경제학의 이론으로는 공황의 원인을 분석할 수 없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을 주류 경제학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다는 게 의아할 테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애초에 공황의 메커니즘을 정확히 알았다면 2008년 세계 금융위기를 사전에 막았을 것입니다. 누구도 그 원인과 해결책을 알지 못하는 것이 공황입니다. 자본론의 핵심 두 가지를 고르라고 한다면 잉여가치와 공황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잉여가치론이겠지만 자본주의에서 주기적으로 공황이 일어나는 것은 필연적이라고 주장한 마르크스의 통찰은 놀라울 정도로 날카롭습니다. 경제적인 번영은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보이지만 공황은 그 절정기에 갑자기 덮쳐옵니다. 1980년대 일본의 거품 경제를 떠올려보면 쉽게 이해될 것입니다. 부동산 거래로 3조 원에 이르는 자산을 축적했던 어느 유명 가수는 순식간에 파산의 빚더미에 올랐습니다. 공황의 무서운 위력을 실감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호경기에는 금융의 영향으로 모든 자산이 실제 가치보다 과대평가되며 노동자 계급도 비교적 풍족해집니다. 번영을 누리게 된 노동자 계급도 사치하는 생활을 시작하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그 끝에는 언제나 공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특징은 번영이 공황으로 끝나고 또다시 번영이 찾아오는 흐름이 주기적으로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금융. 신용제도는 국립은행과 이를 둘러싼 대부업자나 고리대금업자를 중심으로 하는 하나의 거대한 집중이다. 신용제도는 그 기생계급에게 산업자본가를 주기적으로 파멸시킬 수 있는 힘을 줄 뿐만 아니라 가장 위험한 방식으로 현실의 생산에 간섭하게 한다. 그러나 기생계급들은 생산에 관해서 아무것도 모르며 생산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다. 공황의 중심에는 금융이 있습니다. 공황의 원인이 이윤율의 저하, 거품 경제, 수요 공급과는 무관한 가격의 왜곡 등이 있음은 앞서 설명했습니다. 금융은 자본의 소유자에게 레버리지를 제공해 그 같은 현상을 더 극단적인 방향으로 이끕니다. 가격은 실체와 동떨어지고 거품은 점점 부풀려집니다. 현대의 수많은 투자펀드사는 시장을 헤집는 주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식, 채권뿐 아니라 곡물을 비롯한 실물자산에도 직접 투자합니다. 미국의 수학자 제임스 해리스 사이먼스가 설립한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는 인공위성까지 쏘아 올려 곡물 작황을 감시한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 자금이 곡물 관련 투자에 투하되는지 엿볼 수 있는 사례입니다. 그러나 투자펀드사는 곡물 자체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이윤을 얻기 위해 곡물에 투자할 뿐입니다. 그들의 투자는 실물의 가격을 왜곡하거나 시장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사회에 실재하는 부를 생성하는 활동이 아니며 합법적인 게임을 통해 타인의 부를 자신의 주머니로 옮기는 행위에 지나지 않습니다. 부의 기본 단위는 상품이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는 수많은 상품의 모음으로 나타난다. 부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는 상품이다. 그러므로 자본주의의 연구는 상품의 분석부터 시작해야 한다. 생물학자는 생물을 연구할 때 생물의 가장 기본 단위인 세포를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물리학자가 물질의 성질을 연구할 때도 물질의 가장 기본 단위인 분자와 원자 분석에서 출발하지요. 마찬가지로 마르크스도 자본주의 사회의 메커니즘을 밝히기 위해 부의 가장 기본 단위인 상품 분석으로 연구를 시작한 셈입니다. 여기서 자본주의는 돈을 중심으로 굴러가는데 왜 돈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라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부는 수많은 상품의 모음이라고 내린 정의를 부는 수많은 돈의 모음이라고 바꿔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후자는 화폐 이외의 재산, 가령 집이나 토지, 공장 설비, 미술품 등 부의 다양한 형태를 아우를 수 없으므로 올바른 정의가 아닙니다. 돈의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애초에 돈도 일종의 상품입니다. 물물교환이 한계에 다다랐을 때 물건 대신 거래가 용이한 쌀, 금, 은 따위가 상품의 대표로서 화폐 구실을 한 것이 돈의 시작이었지요. 금본위제 시대의 화폐는 정말 상품이었습니다. 화폐가 이만큼의 황금을 가지고 있다를 증명하는 용도로 쓰였기 때문입니다. 자본론에서 논하는 화폐도 금본위제에 따른 개념입니다. 금본위제가 무너진 지금도 화폐의 역할은 예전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폐를 넓은 의미의 상품으로 간주하면 부의 정의는 이렇게 단순해집니다. 부는 수많은 상품의 모음이다.